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모처럼 특정 대학의 2024학년도 수시전형 계획 분석 컨텐츠가 아니라 많은 최상위권 학생들이 지망하는 의학계열 중에서도 의대 2024학년도 전형계획 기반 정리 분석 자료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작년과 마찬가지로 올해 역시 의대, 치의대, 약대, 한의대, 수의대 순서로 전국 모든 주요 대학교의 모집 인원 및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정리해서 컨텐츠로 제작을 할 예정이고요. 의대, 치의대, 약대는 석소장이, 그리고 한의대와 수의대는 이 팀장이 컨텐츠로 제작을 할 예정입니다. 추가적으로 홈페이지까지 따로 들어가지 않아도 블로그 내에서 메이저 리서치와 함께 솔루션을 진행하게 된다면 자문을 받을 수 있는 자문팀 소속 의학계열 메이저 디렉터의 정보를 보다 자세하게 알고 싶다는 요청에 따라서 의치한약 계열 전용 솔루션인 의치한약 MD 솔루션 이외에도 9명의 의학계열 디렉터님과 6명의 약학계열 디렉터님의 프로필을 넣어두었고, 앞으로도 의학계열 관련 컨텐츠에 꾸준히 넣어둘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한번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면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료는 2024학년도 전형계획을 기반으로 학부 기준 신입생을 모집하는 39개 의과대학 의예과 개설대학교 지역 모집 인원 전형 및 전형 방법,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 유무 취합 자료입니다. 전년도 컨텐츠와 마찬가지로 2024학년도부터 전국에서 유일하게 의학전문대학원 체제로 학생을 선발할 예정인 차의과학대학교는 제외하고 총 39개 대학교의 학생부 교과 전형, 학생부 종합 전형, 논술 전형을 정리해 놓았습니다. 논술 전형의 경우 원래 따로 취합하지는 않았지만 전년도 컨텐츠 블로그 댓글이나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논술 전형도 취합해달라는 요청이 많이 들어와서 어차피 하는 김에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다만 아쉽게도 메이저 리서치에서는 논술 전형을 위한 별도의 솔루션을 운영하고 있지는 않으니까 논술 전형을 통해서 의과대학 의예과에 진학하고자 하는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이 점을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기존 2024학년도 전형계획 분석 컨텐츠에서 살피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2024학년도부터는 자기소개서 폐지 이슈에 힘입어서 대부분의 대학에서 가지각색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는 전형 이름은 그대로인 채 구성만 바뀐 대학들부터 중앙대학교처럼 대표적인 학생부 종합전형에 이름을 바꿔버리는 대학들까지 다양하니까 원래 이러한 전형들이 있었나 싶은 전형은 꼭 2024학년도 전형계획 분석 컨텐츠나 원본 파일을 참고하셔서 비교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전형계획을 기반으로 제작하는 모든 컨텐츠에서 드리는 말씀이기는 하지만 본 자료를 비롯해서 아래에 있는 자료들 모두 대학교 자체에서 공식적으로 제작한 자료가 아니라 2024학년도 전형계획들을 석소장과 운영팀에서 하나하나 취합해서 직접 제작한 자료이기 때문에 약간의 오류사항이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해당 부분은 말씀을 해주시면 가능할 때 수정을 할 예정이니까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이 점을 감안하시어서 각 대학교 입학처에 공지되어 있는 2024학년도 전형계획 파일 원본과 더불어서 수시원서 접수 이전에 꼭 2024학년도 확정 수시 모집 요강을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자료는 많은 학생 학부모님들께서 가장 눈독을 들이시는 의과대학 의예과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 정리 자료입니다. 전년도와 달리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대해서 어떤 과목들을 선택할 수 있는지 확실히 알아볼 수 있도록 자료의 명시성을 조금 높여 놓았는데, 자료 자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여전히 핸드폰만으로 살펴보기에 무리가 있는 편이기 때문에 PC나 태블릿을 통해서 확대해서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과 마찬가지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 대상 과목의 과탐1 및 과탐2 표기는 과학탐구 두 과목을 각각 기준으로 삼는다는 의미이지 물화생지 2 과목 중 하나를 필수적으로 응시해야 한다는 의미가 아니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특정 과목을 꼭 포함해야 한다거나 혹은 특정 과목은 앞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과는 별개로 꼭 몇 등급 이상을 맞아야 한다거나 등의 사항은 모두 맨 뒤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 비고사항에 기입을 해두었으니까 해당 부분들도 함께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두 번째 자료와 정반대의 자료인 수능 최저학력 기준 미적용 의대 전형 목록입니다. 아래 세부 분석 자료를 살펴보시면 좀 더 감이 잘 잡히시기는 하겠지만 건양대학교 학생부 교과 일반 학생 면접 전형 5명과 건양대학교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면접 전형 10명, 그리고 연세대학교 서울캠퍼스 학생부 교과 추천형 전형 18명, 총 33명을 제외한 나머지 전형은 모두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얼마 전부터 보편화되기 시작한 기회균형 결의, 지역인재 전형 등을 제외하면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 필요 없이 진학할 수 있는 의과대학은 대부분 메이저 의과대학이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작년에도 드렸던 말씀이긴 하지만 합리적이고 현실적인 의대 준비를 위해서라면 내신과 비교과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 중 유리한 것을 취사 선택하는 전략이 아니라 가능하다면 내신과 비교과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 모두 챙길 수 있을 만큼 챙겨두고 고등학교 3학년이 된 이후에 현실적인 요소들을 최대한 고려해서 합리적인 선택과 집중에 임하는 전략이 필수임을 꼭 기억을 해주셔야만 합니다. 특히 학생부 교과 전형이나 정시 모집 전형이나 순수 교과 혹은 순수 수능 점수 기반의 전형 구성 양상이 앞으로 계속해서 줄어들 가능성이 높은 만큼 최근 정시 확대 이슈를 비롯해서 지역인재 기반 전형 이슈들에 따라서 고등학교 1학년인데 내신만 챙기면 되겠지, 아니면 고등학교 2학년인데 다 버리고 정시만 챙겨도 되겠지 등등의 고민을 하고 있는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주의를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네 번째 자료는 2024학년도 전형계획 기준 정원 내 수시 전형을 석소장이 정한 서울 안과 밖 면접평가 유무, 수능 최저학력 기준 유무, 수능 최저학력 기준 영역 조건 개수, 수능 최저학력 기준 탐구 영역 반영 방법 및 기준 등의 조건으로 구분을 해둔 자료입니다. 전년도와 마찬가지로 2개 영역, 3개 영역, 4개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합 조건을 요구하는 것은 아니고요. 가천대학교 의예과 학생부 종합 가천의약학 전형과 마찬가지로 3개 영역이라 하더라도 3개 영역 학과는 느낌이 다른 국영수 과탐 중 3개 영역 각 1등급 이내 플러스 과탐 소수점 절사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참고용으로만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부산대학교 의예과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의 경우에는 2024학년도 전형계획 상으로는 일괄형 평가 중 20%의 비율을 차지하는 학업 역량 평가를 도입하겠다고 공지를 해두었는데 아직 해당 학업 역량 평가의 형태가 어떻게 될지 정확히 드러나지가 않아서 우선은 면접 전형이 아닌 것으로 구분을 해두었으니까 이 점을 함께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자료 해석의 방법에 대해서는 꾸준히 석소장의 Contents를 살펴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오른쪽 비율 수치 중 개가 초록색으로 칠해져 있는 행의 비율은 모두 전체 총 인원인 1873명을 기준으로 산출된 비율이고요.
오른쪽 비율 수치 중 개가 붉은색으로 칠해져 있는 행의 비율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존재하는 전형 총 인원인 1581명을 기준으로 산출된 비율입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초록색 칸의 예시를 들어보자면 2024학년도 39개 의대 수시 모집 인원 1873명 중에서 46.8%에 해당하는 877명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선발을 하고 13.8%인 259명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선발한다는 의미이고요. 붉은색 칸의 예시로 들어보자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2024학년도 39개 의대 수시 모집 인원 1581명 중에서 35.5%에 해당하는 561명은 3개 영역으로 구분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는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선발을 하고 7.3%인 115명은 4개 영역으로 구분이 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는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선발한다는 의미이니까 잘 참고해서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다섯 번째 자료는 2024학년도 39개 의대 수시 모집 인원 1873명과 2024학년도 39개 의대 수시 모집 인원 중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1581명을 기준으로 비율을 산출한 자료가 아니라 학생부 교과 전형 910명, 학생부 종합 전형 847명, 논술 전형 116명을 각 기준으로 비율을 산출한 자료입니다. 마찬가지로 초록색 칸의 예시를 들어보자면 2024학년도 39개 의대 학생부 교과 전형 모집 인원 910명 중에서 93.0%에 해당하는 846명은 서울시 밖에 있는 의대에서 모집을 하고 있다는 의미이고 2024학년도 39개 의대 학생부 종합 전형 모집 인원 847명 중에서 69.4%에 해당하는 588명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선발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빨간색 칸의 예시의 경우 2024학년도 39개 의대 수능 최저학력 기준 적용 학생부 교과 전형 모집 인원 877명 중에서 36.0%에 해당하는 316명은 4개 영역으로 구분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된다는 의미이고 2024학년도 39개 의대 수능 최저학력 기준 적용 학생부 종합 전형 모집 인원 588명 중에서 69.7%에 해당하는 410명은 탐구 영역 두 과목 평균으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계산한다는 의미이기도 하니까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이 점을 참고하셔서 자료를 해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여러분 각자의 상황에 따라서 이 네 번째 자료와 다섯 번째 자료를 토대로 여러분 현재 입시 전략이 올바른 방향인지 혹은 수정되어야 하는 방향인지를 판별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난 내신은 좋은데 비교과가 별로이고 지방은 가기 싫으니까 무조건 서울 안에 있는 의대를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만 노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경우에는 학생부 교과 전형 선발 인원 910명 중에서 7.0%인 64명을 뚫을 각오를 해야 하고, 난 내신은 좋은데 비교과는 거의 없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아슬아슬하니까 최소 영역인 두 개 영역만 준비해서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의대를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경우에는 해당 조건으로 모집을 하고 있는 학생부 교과 전형이 하나도 없어서 입시 전략을 전면 수정해야 하는 것처럼 여러분이 자료를 어떻게 이해하고 해석하는지 나름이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해당 부분을 참고해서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2024학년도 의과대학 의예과 수시 전형 계획들을 한번 취합 및 분석을 해봤는데, 작년 내내 꾸준히 의대 소개 컨텐츠를 제작하며 드렸던 말씀이기도 하지만 또한 올해 메이저 리서치 2023년 주요 변경 사항에 대해 안내를 도와드리며 드렸던 말씀이기도 하지만 의예과의 경우 매년 높아지는 인기와 가지각색의 비교과를 가진 최상위권 학생들의 유입으로 더 이상 고전적인 의료와 인문학에 대한 관점만으로는 합격을 보장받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과거에는 환자를 위해 의술과 인술을 베푸는 의사를 최종 목표로서 그 과정까지에 도달하기 위한 노력을 인성적으로 어필해도 합격하는 경우가 많았다면, 최근에 들어서는 과거의 목표는 기본 전제 조건이고 의사과학자 및 의료공학자 등 플러스 알파로서 국내외 의료의 발전에 어떠한 방식으로 기여할 수 있을지를 확실히 정해서 이를 토대로 대학과 입학사정관을 설득할 수 있는 학생들만이 최종 합격을 거머쥐는 양상이 늘어나고 있으니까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는 아래의 카카오톡 채널 연결 링크 하단에 첨부해둔 39개 의과대학 의예과 분석 및 소개 Contents에서 본인이 관심을 갖고 있는 의대에 대한 정보를 습득해서 개인별 맞춤 전략이 어떻게 될지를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면서 오늘의 Contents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